뭐 처먹어라 그냥. 야, 야, 그걸 빨리 먹냐.
배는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일로와, 집결.
퍼스트 블러드.
승부는 이미 정해졌다고.
적군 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 후퇴하라. 후퇴하라. 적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흠흠, 경험치 빨면 안 돼요. 미드는 주유소가 아닙니다, 여러분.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 예. 하이테 뒤져버렸고요. 이건 안 올라갑니다. 음, 절대 안 올라갈 거예요. 배트맨하고 오거든요, 지금. 여기 집결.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분명히 올 겁니다, 배트맨. 저런 식으로 낚기. 분명히 배트맨이 올 겁니다, 이거. 왔죠? 박아보면 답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줘야 돼요. 제가 킬을 다 먹었기 때문에 줘야 됩니다.
무도인에게 싸움이란 말보다는 주먹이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요거는 막아주고요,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 죽어줄 건 죽어줘야 돼요. 일단 하이테랑 너무 못하고 있고, 지금.
배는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오고 있죠. 빼겠습니다. 많이 때렸으니까. 일단 제가 궁이 없거든요. 점마가. 제가 사라진 듯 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올라간 척 하는 거죠.
도착한다.
뺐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자, 다시 내려왔습니다. 자, 올라가는 척. 다시 숨고. 항상 보고 있어야죠, 여러분. 저 올라갔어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이거 거의 매핑 수준인데?
고프고 빚은 산더미고 고달픈 인생이야.
요거 빨아.
마린 클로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천지붕괴!
제가 올라가면서 배트맨 있는 걸 봤기 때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도 블루 없다, 임마. 아까 먹었거든. 이거나 때려주면 좋겠는데 그냥 가죠. 저거 때렸으면 둘이 깼으면 깼어요, 저거 백 퍼센트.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대산 파동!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업을 이어야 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뒤진다, 크리시야.
더블 슬레이.
어디서 크리시 따위로 덤비고 있습니까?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자, 짱님이 늘 말씀하셨죠? 라인 밀었으면 끝까지 밀라고, 여기. 그 동선이 파괴가 됩니다, 얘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Thank you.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워리어.
저긴 이미 버려야 돼요, 여러분.
천지붕괴!
어, 야, 야, 야. 니 미는 존나 늦게 들어온다.
적 더블
어우, 야, 아프다. 미안해. 안 까불게. 자, 여기 대기 타고 있으면 배트맨 올 겁니다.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제 피를 봤다면 배트맨 와야 돼요, 무조건.
위험 중에 저지.
오죠? <laughs> 배트맨, 배트맨. 안녕.
적 킬링 머신.
음흠흠흠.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안녕, 안녕, 안녕. 자, 여러분들 정글의 습성을 잘 알고 있으면 게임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방어탑이
배트맨은 킬따라로 많이 댕기는 종자기 때문에 킬딸 위주로 어, 내가 피가 없으면 낚으면 됩니다. 무조건. 이해하셨죠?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오케이, 배트맨. 뒤질라고. 악쓰면 안 돼요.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공격.
공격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뺐고요. 자, 뒤로 들어갑니다.
명성은 신경 쓰지 않지만 가업을 잇기 위해선 필요해.
또. 안 가도 되겠죠. 일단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기 때문에 미드를 날렸습니다, 여러분. 가마 제가 다 한 거죠, 지금. 한 번 더 올 거예요, 웨이브.
이어야 해.
자, 대기. 없는 척 할 거예요. 안 오네요, 많이. 아, 이 새끼 박자 늦게 오는데? 욘?
꾸준히 연마하다 보면 가업을 살리는 날이 올 거야.
욘이 박자가 이상한데요. 자, 일단 봤고요. 아, 지금 아무도 안 따주네요. 수블룸들. 아, 누가 미드에 풀었나요, 이거?
뭐, 빚은 산더미고 후달리는 인생이야.
어떤 새끼가 미드에 풀었나요? 일단은 여기 봅니다. 이거 이 오브젝트 챙기고 갑시다. 전 쉽게 안 죽을 거예요, 애들. 자, 들어갑니다. 지금 왔거든요, 애들. 오케이. 뺐고요. 나이스. 자, 이거는 일로 가야죠. 쭈쭈쭈쭈쭈. 좋아요.
계산 파동!
자, 여기 랄리, 랄리 수 있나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진입할게요.
자랑스러운 선조의 뒤를 이을 거야.
까불면 뒤집니다. 전멸 있을 때는 앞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여기까지. 깔끔하죠, 여러분? 홍보.
가업을 이어야 해.
뽀뽀뽀 끝. 어, 축하해, 청아야. 별 열여섯 개. Good good. 청아야, 슈바, 니가 올 때마다 어, 싫어.